먹성 좋은 멍멍이도 보자마자 뒷다리로 뒷목 잡는다는 비주얼의 그 음식. 충격적 비주얼, 끔찍한 향, 환상의 맛. 공주명물 김치피자 탕수육 먹으러 와봤다 이가. 원래는 북경탕수육이 유명하던데 하필 내가 간 날에는 문을 닫아버렸고 북경탕수육에서 갈라져 나온 피탕김탕으로 가봤지. 내부도 김피탕에 비빔 스까철하게 엿보이는데 내 영혼을 닮은 치즈색 화이트한 분위기와 갈색 탕수육 빛깔이 공존하고 있다는 거. 메뉴는 김피탕에서 김치 뺀 거, 치즈 뺀 거, 블랙피자 탕수육 이런 색다른 혼종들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고 그냥 김피탕이나 시켰다. 혼밥인데 커플 사이즈를 골라야 해서 눈물이 맺혀버렸고, 기본은 닭가슴살 튀겨주는데 닭을 튀기면 상식적으로는 치킨이 맞지 않나 싶지만 뭐 그런갑다 하면 되겠고, 사이드도 몇 개 있던데 탕수육에 누가 이런 걸 같이 먹나 싶지만 치킨이라 생각하면 뭐 그런갑다. 음식은 로보트가 굴러오며 배달해주는데 미래의 한 조각을 보는 것 같아 신기하면서도 김피탕이 더 신기해서 잊게 된다. 나름 피자 느낌 내려고 올리브나 피망을 넣은 걸로 판단이 되는데 피자 토핑 3대 금기사항이라 불리는 떡 오이가 존재한다. 겉모습은 멀리서 보니까 사람밥처럼 생겼더라. 나름 피자라는 정체성을 가져가기 때문에 반찬은 피클이 제공된다는 거. 명색이 탕수육인데 단무지 양파 없는 건 좀 아쉽다. 대신 음료수가 무한리필이라 가성비가 말도 안 되게 벅차오른다고 볼 수 있겠지. 다소 호감이 떨어지는 관상의 김피탕 구성성분 보면 장조림같이 생긴 게 뭐지 싶더라고. 집어보니까 김치더라. 소스 때문인가 약간 김치가 쫙쫙 찢어진 장조림처럼 보인 거였음. 김치는 살짝 볶아주긴 한 것 같은데 거의 생김치랑 다름없는 생기발랄함이 있더라고. 단독샷으로 먹어보면 익은 것도 아니고 센 것도 아니고 볶은 것도 아니고 이리저리 알 수 없는 맛이 나더라. 고기나 튀김 수준도 뭐 그냥 그런 정도. 어쨌든 본격적으로 김피탕을 그대로 한 젓가락 떠먹어 봤는데 김치, 소스, 탕수육을 치즈랑 같이 먹는 딱 음식 재료 그대로의 맛이 각각 발현되더란 말이지. 하지만 간과한 게 있었으니 김피탕은 쓰까쓰까 묵어야 제맛이 난다는 거. 쓰깔수록 더욱 험측해지는 비주얼이지만 그만큼 맛도 더 현란하게 빛나겠지. 과연 섞어놓으니까 김치, 치즈, 탕수육 세 가지 맛이 조화롭게 비벼지면서 동서양을 아우르는 헬레니즘 맛이 살짝 나는 정도라니까. 소스만 봐도 탕수육 느낌 조금 넣고 김치 양념 습관의 미끌 담백한 맛이라 이게 사람한테 팔 식품인가 의문이 든데다. 요렇게 분명히 각각 먹을 때는 맛이 다 따로 놀면서 음식 수준 보소하고 혀를 끌끌 찾는데 이상하게 섞이니까 조화가 되면서 새로운 맛이 태어나더라니까. 그것도 금수저 집안에서 말이지. 또 막강한 장점이 있다면 이렇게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온 이성 친구가 있다면 호감도 엄청 실에 쌓을 수 있겠더라.
유명한 음식 먹으러 가면 솔직히 그냥 그렇거나 다른 식당보다 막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 때가 많은데 김피탕은 처음 먹어보는 맛이 나면서도 질리는 느낌이 나는 전혀 안 들더라고. 마산 아재 감수성에도 어찌 적합해서 어른들도 어찌 잘 먹을 듯. 요소 끝이 아니다. 간만에 충청도로 왔는데 김피탕의 원조라고 알려진 마시내도 안 올 수 없었다 이가. 이 집의 장점은 중국집 메뉴는 앵간히 다 있어서 여러가지 음식을 풍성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지. 나는 원래 새콤달콤한 탕수육은 짭짤한 간짜장이랑 먹는데 간짜장이 없는 건 아쉽더라고. 대전 김피탕은 진짜로 피자스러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데 녹아내린 치즈가 고요하게 덮였고 틈새로 보이는 색색의 재료들은 한겨울 고되게 피어난 꽃잎을 유화적으로 표현했더라고. 미니로 시켜서 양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 먹어보려는데 대전은 섞지 말고 떠서 먹으라고 돼 있는 게 공주랑 차이가 있더라. 시킨 대로 먹어봤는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섞어 먹는 공주가 더 좀 입에 맞더라고. 일단 따로 먹으니까 김치가 너무 튀어서 그냥 탕수육 고기에 김치를 싸먹는 느낌이 나더라고. 그래서 섞어 먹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다. 내 생각엔 대전 김피탕의 극장점은 일품 중식과 김피탕을 같이 곁들여 먹는 게 아닐까 싶다. 김치 차돌 짬뽕이 있어서 같이 시켜봤는데 건더기는 뭐 노멀하게 들었지만, 왜냐면 우리 동네는 보통 차돌 짬뽕 시켜도 비슷한 가격에 해산물도 넣어주거든. 근데 이 국물이 묵직 시원 다 갖췄더라고. 어찌 보면 라면에 김치 넣은 맛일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한 50배 정도 맛을 깊이 팠다고 보면 되겠다. 그 시너지를 받아 이 김피탕도 더 맛있게 즐길 수 있게 되더라고. 공주 명물로 자리 잡은 김피탕, 그리고 원조라는 대전에서도 먹어봤는데 대전이 탕수육에 김치와 치즈를 더하는 아이디어로 김피탕의 시작을 열었다면 공주는 그걸 잘 가다듬어 새로운 유행의 음식으로 발돋움한 느낌. 김피탕도 원조 논란으로 한때 전쟁 한번 치른 적이 있는 것 같던데 그 자체를 하나의 스토리텔링으로 만들고 공주 대전만의 김피탕의 특징이 있으니 잘 살려서 경상도에도 진출했으면 하는 것이 나의 소망이다. 언제 또 충청도까지 가서 먹냐 말이다.